가수 박정현, 문화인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은정 기자는 아르. 십팔 일 소속사 문화인에 따르면 박정현은 십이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오일 서울 송파구 방이동 올림픽공원 에스케이 핸드볼 경기장에서 이천십팔 The Wonder, Let It Snow, The Wonder, Let It Snow 란 타이틀로 공연을 펼친다. Let It Snow는 박정현이 이천십육 년부터 삼 년째 이어온 겨울 브랜드 공연이다. 올해는 앞서 전국 투어 규모로 열리고 있는 박정현의 콘서트 The One, The Live, The Wonder Live 연장선으로 펼쳐진다. 박정현 측은 The Wonder Live의 화려함과 Let It Snow의 웅장한 스케일이 접목돼 규모가 한층 커질 것이라며 이십 년간 다져온 박정현의 남다른 내공을 입증할 무대가 될 것이라고 소개했다. 티켓은 시월 이일 오후 여덟 시 멜론티켓에서 예매할 수 있다. 엠아이엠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팔 일 십오 시 이십사 분 송고.